어?
싸우지 말고 잘해보자, 형.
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가자.
나 프린트인데 뭐.
시작했어요. 뭐라고?
에프 칠 눌러, 이거.
도시는 폐허로 변하고 거리엔 변이된 생명체들이 우글거린다. 그것들은 사람들을 무차별로 공격했다. 우리는 이 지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 뭐야. 오, 안덕수다.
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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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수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덕수, 야, 누가 나 때린다잉? 아니, 좀 잡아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회피율. 보조무기 데미지. 아나콘다. 회피율? 아나콘다 할래.
뭘.
뭐야? 누가 엠씨육 들었어.
이건 나야.
오, 뭐야, 오, 아니, 난 맨날 맞는다? 이 뭐야.
피를 최대한 안 깎고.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래, 회복했.
엠피 세븐. 특수총 명중률이 증가합니다. 에이케이.
크리티컬.
야, 뭐 해야 돼? 야, 뭐야! 선택을 안 하면 어떻게 돼?
짜, 짜줘야지 뭐.
그냥 날아간 거 아니야?
야, 날라간 거야?
그런 거 아니야? 뭐 하는겨?
나, 아, 아.
나봐. 뭐야, 폭 던지지?
야, 야, 데미지 천삼백 넣었는데요?
뭐야, 안 보여.
이거 피아식별 키면 보인대.
네, 옆에 파란 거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엠포?
아, 도끼, 아, 아까 도끼 있었는데.
아니, 나 아까 에이케이 나왔는데, 어, 뭐야.
예, 상점. 여기,
아, 잡는 건 줄?
어, 뭐야.
여기 총, 총 받고, 여기서 강화해요. 주무기 초반에는 확률 낮은 거 해도 상관없어요.
주무기 강화.
확률 높은 거 해도 상관없고, 낮은 거 해도 상관없고.
명중률 이십 퍼센트, 명중률 십 퍼센트, 데미지 십 퍼센트?
데미지가 나요.
데미지가 낮겠는데?
그 나중에, 뭐지? 그냥
아, 강화 실패했대! 안 돼!
아니, 나도 강화 실패.
안 돼도 돼요.
나도, 나도 실패했어. 그래, 뭐, 뭐.
아니, 이게 팔십 퍼센트라고 나와있지 않았어, 방금?
근데도 안 됐다고요?
야, 거의 이거 메이플식인데?
<laughs>
아,
넥슨 아니랄까봐.
에프 칠, 에프 칠 다 했어요.
아니, 아, 이거 살짝 큐브 느낌 났는데? 아. 바로 레전더리. 와! 뭐야!
이거 키트 먹고 가요.
뭐라고요?
키트, 그 무한탄창 뜨거든요?
<laughs> 뭐야.
야, 아까 이거 해봤다.
두 명 가야 되는데?
네, 한 명 더 와야 돼요.
아, 찰스 형이 해봐.
아까, 아까 해봤다니까.
지금! 오, 오!
아, 괜찮네.
<laughs>
못 줘?
예.
야, 한 명만 있으면 된대. 아, 내가 할게. 나와봐. 아, 뭐 이걸 못하냐.
저 사람 갔는데?
보스도 죽었어.
아, 못 갔어, 못 갔어.
아, 야, 야, 해봐.
레전드 왔죠?
와.
네?
아, 뭘 못해.
<laughs> 레전드 왔죠?
뭘 해봐요.
잘한다.
아, 나와. 내가 할게, 그냥.
아, 나와봐, 나와봐. 내가 할게. 아, 뭐 이걸 못하냐. 여기서 점프 한 번. 점프.
이거,
아니?
앞에 가스 있어요.
아니? 아, 형 안 와도 돼. 가만히 있어. 아, 사실상 가만히 있으라고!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강화 성공감, 강화 성공감, 강화 성공, 뭐야? 뭐야? 야! 선택지가 없잖아! 아니, 아니, 이건 선택지가 없잖아!
바닥에 깔았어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쫑도 죽어연.
야, 나, 나 피 존나 달아. 야, 나 피 존나 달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야, 몽둥이 들고 온다, 얘 무슨. 오, 쫑도 죽어!
없어.
쫑도 죽는다고!
오, 살려, 살려, 상현이 살려.
총알 먹어, 총알 먹어.
어, 죽겠는데?
피 왜 이렇게 없어?
야? 아니, 우리. 야, 일자로 오는데? 야, 칙칙폭폭한다! 시참 하는데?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하고 계신데. 하하, 뭐, 그렇다고요.
일단 여기서 뭐 하고.
아니야, 피, 피부터 채워야 돼. 아, 진짜. 앞에.
아, 나와봐, 나와봐.
아, 그냥 사탕, 사탕 깔아주세요.
연막 가, 야, 비매너다!
와, 나, 나, 와.
연막 간다!
아,
오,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빨리 와!
엄마야.
아, 다 피 피봐라, 제발.
나, 나와서, 나와서, 나와서.
야, 야, 얘 화났어, 얘 화났어, 얘 화났어!
아, 야.
두들겨 패, 두들겨 패.
얘 화났어!
두들겨 패.
아, 야, 야, 상현이 살려, 상현이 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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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어, 잡았어. 한 마리 남았어. 얘는 그냥 공개해서 잡으면 세 명 와야 돼, 세 명.
나, 내 피 없다, 내 피 없다. 제발, 늘어나라.
나도 없어요, 나도 없어요.
아, 뭐야, 왜 떨어져?
야, 피 내가 더 없다.
형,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아, 뭐
아, 나도,
<laughs>
가위바위보야.
나도, 나도.
가, 가.
삼 일 해봐. 삼 일 해봐. 아, 가위바위보 해. 아, 가위바위보 해.
가라고. 아, 가라고, 그냥.
아니, 사.
이거 그냥 점프 두 번만 하면 돼.
와봐, 와봐, 그럼. 와봐, 와봐. 아니, 이걸 왜 못하는 거야? 나 이해가 안 돼서.
이런 것도 할 줄 모르고, 진짜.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똑같다, 똑같다. 일단 나가자. 나 피 없어, 나 팀.
어!
보안 사탕 안 나와요?
어, 미스 뭐야? 야, 야!
어, 뭐야.
나 피도 없다, 나 피도 없다.
아,
야, 엿됐다.
나도 필요 없다고.
나 있는데?
앞에 다 나왔어.
야!
아, 씨발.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나 필요 없어.
아, 피 너무 안 떴다.
아,
야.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와, 킬 왜 이렇게 안 나와? 너무 안 나왔네.
아, 존나 열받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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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왔어.